아, 타신다는데? 우와, 나무! 우와, 씨. 와, 깜짝이야. 아유, 엄청 쏘시네. 아, 엄청 쏘아가지고 앞에. 와, 한번 접혀가지고, 핸들 돌아가지고. 아, 아, 아니, 먹으면 되네. 감사합니다. 아, 손가락, 씨. 손가락 빗다.
며칠 형님 가신다나?
아니, 타신다는데? 좀, 아니, 타고, 여기.
가시, 가신대요? 타고 나간다고?
같이 탄다고.
아, 많이 탄다고.
살살 타야 되겠다.
아니, 넘어졌어?
아, 바짝 쫓아가다가,
아니지. 아이고, 너무 쫓아가더라, 씨.
타고. 왜, 날라갈까봐? 안 날라간다. 끼고 있어요.
기아 씨 고글 그
갑니까, 바로? <clears throat> 아, 보호대를 해야 되나? 이거 다 태권도 보호대다, 이거.
아, 그래요?
어. 태권도에 아대 차잖아, 이거. 겨루기 할 때.
어, 그건 몰라요.
좋아, 이거. 저 리아트보다 더 좋아. 다 해가지고 삼만 몇천 밖에 안 해. 자주 안 하니까. 핸드폰 하는 거야? 내 저거 달릴 것 같은데.
네, 달려요.
와우. 와우 되나? 가민 달리는 거가.
네, 가민 브라이튼 호환되는.
아, 들어가네. 와, 빡빡하네. 구십 도 돌려 달면 되겠다. 돌려주지?
아, 아, 예, 이거 풀어서. 예, 이거 돌립니다.
응. 나중에 링크 보내줘. 보호대도 작다. 계속 맞았는데 자꾸 운동하니까 허벅지가 커지니까 바지도 작아지고.
국장이는 고추 돈 버는데 이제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 아이가, 종훈이?
멋있다.
이쁘게 찍어줘. 얘 뒷모습 찍으니까 멋있게 잘 나오더라고요. <laughs> 와, 나이스. 자, 이모타 안 가나? 될 것 같은데?
저게 운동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오! 아이고, 되라. 힘들어. 힘들어. 어이구, 씨. 예.
먼저 가, 먼저 가시죠. 먼저 가, 먼저 가.
오늘 잘 따라가. 뭐, 씨. 돌 같은 거 있으면 이야기해줘야 돼. <laughs> 와, 나무! 아. 아, 뭐 있으면 이야기해달라니까 얘기 안 해주노. 나 걸린다, 저런데, 머리. 봤냐? <laughs> 내 발 떨어진 거 봤냐? 야, 씨. 한 발로 매달려가지고. 아, 확실히 형 페달을 안 하다 타니까.
뒤에 다 밟고 가는 거 맞죠?
예, 금방 따라와요. 한 삼십 초. 이거 먼저 갈래? 으아. 와, 구독이야. <laughs> 야, 이거. 세상에 쫓아가 완전. <laughs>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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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네, 조심하세요.
빨리 가지 말라고.
예. 어, 들이받을 뻔했다. 으아차.
우차. 아, 오늘 좀 많이 접히네. 나이스. 앞에 제 자전거 있어요. 아유, 가득 있고. 아, 또 한 번 접혔네, 씨. 저기서. 바퀴가, 앞바퀴가 접지가 않나? 그대로 미끄러져.
끌어갔어요. 오늘 좀 끌어가.
어, 공기압 떨어뜨려가 나온다는 게 그냥 맞더만.
빵빵하게.
아, 나 빵빵히 넣어가지고. 야! 타고 내려오나? 끌고 내려와요?
못, 못 내려오지. 그거는, 아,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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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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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거는, 오늘 길이 어떤가 한번 보고, 이건 위험해.
아,
타면 되지 왜 못합니까? 어? 안 들어왔네.
가자.
왜?
어디가?
아, 저거잖아, 지금 저거 저거
잘 따라가네. 와, 현역 씨 확실히. 어? 다운 실력이 이제 많이 늘어가지고.
장난치는 거예요. 아직까지 뭐.
대다.
자, 이번에는 확실하게 한번 쏴야지.
오늘 잘 따라가라. 아, 아, 약간 쫄깃했는데. 들이밀을 뻔. <laughs> 숲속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그, 그대로 따라 들어가가지고 박을 뻔. <laughs>
아, 아니 옆에 딱 보니까 골이 딱 이만큼 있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글로 가시길래.
몇 번을 가, 몇 번을 가봤는데 골 못 봤거든.
먼저 가, 저번에 나는 맨데.
그 쏘실 분은 이제 먼저 붙으시죠.
먼저 가시죠.
아, 이거 쏠 사람이 없.
막 가는데 돌이 이만큼 파졌더라고.
니 앞에 가라, 종원아.
깜짝 놀랐어.
아, 우리 온다.
고! 아저씨 고요!
먼저 가시죠, 앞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면 좀 더 옵니다. 한 다섯 개 정도 더 와요. 우와, 뭐야. 와, 깜짝이야. 어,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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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내려옵니다. 왜? 어? 떨어졌다고? 자, 쏘세요. 사람 없어. 마지막입니까? 제가 마지막인가 봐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 재민님 안 왔네. 그래, 나 기다리다가 아무도 말을 안 해줘가지고. <laughs> 아줌마한테 내가 마지막이라 그랬는데. <laughs> 정훈이 얼굴 벌겋다. 힘들지? 몸에 상처가 없어야 돼, 집에 갔을 때. 씻을 때 걸리면. 손가락 약간 짚으면서 여기 살짝 삐었어요.
아니, 내 형님 이래갖고 밴드 붙여.
예, 이 코스 타고 나면 이제 엑스씨라 가지고 손이 너무 아파요, 이게.
그렇죠.
나중에 후들후들 해가지고 손가락도 후들거리고.
아, 맞습니다.
안 후들거리십니까? <laughs> 그러니까.
내리면 되잖아.
내리면 되죠.
오늘 회장님 많이 내리셨다, 뒤에서. <laughs>
여기도 천천히 타면 되는데, 선행이 이제 잘 타시는 분 가면 따라가다 보면 버 이렇다니까.
그렇죠. 나가면 돼.
그러니까 이게 자주 탈 때는 또 모르는데 안 타다 타니까. 후.